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본 동사 LEAVE, 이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정말 실생활에 많이 사용되는 뜻만 모아왔거든요. 이것만 알고 계셔도 앞으로 LEAVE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LEAVE, 가장 기본 의미는 바로 떠나다입니다. 지금 있는 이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떠난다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이렇게 장소를 떠나는 LEAVE, 이 문장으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교실을 떠나셨어요? 라고 묻는다면 영어로 When did you leave the classroom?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게 When did you 이 표현이죠. When은 언제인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Did you는 뭐뭐 하셨어요 라고 과거에 무엇을 하셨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뭉치면 When did you 이렇게 되겠죠. 이건 패턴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표현이에요. When did you 뭐뭐 하셨나요? 그 다음에 leave the classroom. 네, 이제 leave가 뭔가를 떠난다는 느낌이죠. 교실을 떠난다. 이렇게 하면 leave the classroom. 이렇게 leave 다음에는 어디를 떠나는지 그 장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너 교실 언제 갔어? 언제 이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떠난 거야? 라고 묻는다면 When did you leave the classroom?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문장도 한번 볼까요? 저는 몇 분 후에 떠나야만 합니다. 자, 이 문장을 만들면 I have to leave in a few minutes 이렇게 됩니다. 가장 먼저 I have to leave 라고 얘기하고 있죠. leave에다가 앞에 I have to를 붙여줬어요. 이 I have to는 반드시 무엇을 해야만 한다는 느낌입니다. 네, 뭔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감을 나타내죠. I have to leave. 저 떠나야만 해요. 언제? In a few minutes. 네, a few 이거는 아주 조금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a few minutes라고 하면 네, 그냥 분이 아니고 진짜 몇 분 정도만 나타내는 거죠. 네, 한 뭐 4분, 5분, 3분 이 정도 짧은 시간대를 얘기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 앞에 in을 붙여서 in a few minutes라고 했는데요. in은 안에 있다는 느낌도 있지만 시간을 말할 때는 몇 분 후다라고 어느 정도 지금부터 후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몇 분 후면 in a few minutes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의미단위 두 개 나왔습니다. I have to leave in a few minutes. 이걸 합쳐주는 거죠. 다시 해볼까요? I have to leave in a few minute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른 느낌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leave는 뭔가 헤어지거나 혹은 그만둔다는 느낌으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요. 떠난다는 느낌에서 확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 사람이 등장하면 이 사람과 헤어지다라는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조직이나 회사가 등장하면 거기를 떠나거나 그만둔다는 느낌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느낌을 살려서 문장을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그녀가 아무 말도 없이 저를 떠났습니다 라는 말은 She left me without saying anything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가장 첫 번째 메단이는 She left me. 그녀가 떠났습니다. 나를 이렇게 사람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leave, 이거 과거형이 left. 조금 불규칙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예측하기 힘들 수 있거든요. 이거는 자주 사용하니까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leave의 과거형은 left. She left me. 그녀가 저를 떠났습니다 라는 느낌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메단이는 without saying anything. Without. 이 with가 같이 있다는 느낌이고요. Without은 뭐뭐가 없이, 이거 함께하지 않고 이런 느낌이죠. Saying anything. 어떤 말을 하다는데요. 이 without saying anything 하면 아무런 말도 안 하고 간 겁니다. 그래서 그녀가 나를 떠나고 헤어졌는데 진짜 말 한마디도 없이 간 거예요. 그 상처받은 마음을 She left me without saying anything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자, 다른 문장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왜 그 회사를 나오셨어요? 라고 묻는다면 When did you leave the company? 가 됩니다. 자, when did you 조금 익숙하지 않나요? 언제 뭐뭐 하셨습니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When did you? 그 다음에 leave the company를 덧붙여줬죠. Leave, 떠나다, the company, 그 회사를. 그래서 그 회사를 떠나는 거니까 좀 더 의미가 확장되면 그만둔다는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When did you leave the company? 다시 해볼까요? When did you leave the company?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leave의 또 다른 의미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Leave는 또 어떤 대상을 원래 있던 자리에 놔두다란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뭐 가방을 두거나 메시지를 남겨두거나 다양한 느낌으로 활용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남겨두다, 놔두다라는 느낌을 가진 leave의 문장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남겨주시겠어요? 라고 영어로 묻는다면 Could you leave a message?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could you라고 하면 상대방에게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고 아주 공손하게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Could you? Could you가 나온 다음에 leave a message, 메시지를 남기다라는 표현이 덧붙여졌죠. 이렇게 덩어리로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Could you leave a message? 메시지를 남겨주시겠어요? 라고 묻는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Could you leave a messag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문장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기차에 가방을 두고 내렸어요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영어로 하면 I left my bag on the train 이렇게 됩니다. 제가 기차에 탔는데 내리면서 여기 남겨둔 거예요. 그럼 놔두고 내렸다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완벽하게 직역하는 것보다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고 내가 아는 쉬운 동사들을 사용해서 표현하면 더 좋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나는 남겨두고 왔습니다. 내 가방을. I left my bag. 이 left는 leave의 과거형입니다. 같이 외워두시면 좋아요. I left my bag. 이게 첫 번째 미단이고요. 두 번째, 기차에 놔두고 내렸다는데 on the train이라고 완성해 주시면 돼요. 보통 기차나 지하철 같이 이 두 발로 걸어서 접촉해서 하는 이런 대중교통은 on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on the train, on the bus, on the subway 이런 느낌으로 어디 어디에 있다는 걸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차에 남겨두고 내렸을 경우 뭐라고 하면 된다고요? I left my bag on the train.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른 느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Leave는 남겨두다라는 기본 느낌 또 확장하면 뭔가를 맡기다라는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여행을 갔을 때 가방 같은 것들을 맡겨둔다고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또한 뭔가 추상적인 느낌, 내 판단에 맡길게, 이럴 때도 또 leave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서류는 어디에 맡기면 되나요? 라고 영어로 묻는다면 Where can I leave my document? 이렇게 됩니다. 가장 먼저 where can I? 어디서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묻는 거고요. 이거 패턴으로 많이 사용돼요. 제가 어디서 뭐뭐를 할 수 있죠? 라고 물을 때 where can I? Where can I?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leave를 사용해서 뭔가를 맡기다라는 느낌을 전달하고 있죠. Leave my documents. 나의 이 서류들을 맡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방을 맡기거나 서류를 맡기거나 뭔가 남겨두고 그 사람에게 맡기다는 느낌까지 머릿속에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전체 문장 해볼게요. Where can I leave my document? 이렇게 됩니다. 자, 다른 문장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는 모든 일을 운에 맡겨요 라고 얘기한다면 He leaves everything to chance 이렇게 됩니다. 뭔가를 맡기는데 추상적인 느낌이 등장할 수도 있죠. Leaves everything, 모든 거를 맡깁니다. 어디에요? To chance, 뭔가 기회 같은 운 같은 것에 맡긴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느낌, 가방 같은 걸 맡긴다는 느낌 외에도 이렇게 추상적인 느낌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He leaves everything to chance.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럼 또 다른 느낌 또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Leave는 또 뭐뭐를 어떠한 상태로 남겨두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네, 이전에 뭐뭐를 남겨두다 의미를 배워봤는데요. 거기다 대상이 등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가져와서 아, 어떤 어떤 것들을 이런 상태로 남겨두는구나 라고 해서 형용사나 부사 표현들이 등장할 수 있겠죠. 문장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어놓지 마세요 라고 영어로 얘기한다면 Don't leave the door ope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don't 아주 강하게 얘기하고 있죠. 이거는 보통 명령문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좀 강하게 얘기할 때 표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Don't leave the door. 네, 뭔가 남겨두는 거죠. Leave the door. 이 문을 남겨두는 거죠. 이렇게도 얘기해도 되지만 보통 뒤에 설명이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떤 상태로 남겨두는지 설명을 보니까 open, 열어둔 상태로 놔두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leave 다음에 그냥 대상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걸 어떤 상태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것까지 머릿속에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Don't leave the door open. 자, 머릿속에 하나씩 떠올려 보는 겁니다. Don't leave the door open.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른 문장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잠잘 때 불을 켜놓으신가요? 라고 묻는다면 Do you leave the light on when you sleep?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do you라고 물어보면 뭐뭐 하세요? 라고 평소에 무엇을 하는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leave the light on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leave가 남겨두다. 뭘 남겨두죠? The light. 불을 남겨두는 거죠. 어떻게 해요? On. 켜져 있는 상태로. 네, leave가 남겨두다인데 어떤 대상을 어떤 상태로 남겨두는지 하나씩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Do you leave the light on? 자, 여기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요. When you sleep. When은 언제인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죠. 당신이 잠이 들 때 when you sleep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o you leave the light on when you sleep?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잠잘 때 불을 켜놓는지 그게 궁금하다면 다시 한번 Do you leave the light on when you sleep? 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뭔가를 남겨두거나 떠나다 이렇게 다양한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동사 leave, 이 leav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죠? 한 두세 가지 중에 핵심 내용에 두 가지 정도 덧붙여서 다섯 가지 정도만 잘 알고 있다면 앞으로 이 동사 leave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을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문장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